안녕하십니까. 동덕여대 LIFE사업 성과공유회 진행을 맡은 동덕여자대학교 홍보대사 동그라미 십구 기 임지윤입니다. 선취업 후학습을 활성화하고 성인학습자의 자기개발을 독려할 목적으로 하는 교육부 대학의 평생교육체제 지원사업에 이천십팔 년부터 동덕여자대학교가 선정되어 본 사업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번 성과공유회는 이차 년도에 해당하는 이천이십 년 사업성과 보고자리로서 총장님의 축사, 기획처장님의 인사말에 이어 LIFE사업 주요 내용들을 보고드린 후 학습수기 우수 사례자들의 인터뷰 순으로 진행하겠습니다. 그럼 먼저 총장님의 축사가 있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동덕여자대학교 총장 김명애입니다. 먼저 우리 대학 평생교육체제 지원사업의 발전을 위해 애써주시는 국가평생교육진흥원을 비롯한 대내외 기관 관계자 여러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우리 대학은 이천십이 학년도 세무회계학과를 신설한 후 내실 있는 교육과정 운영과 학생 지원으로 여자대학 중 유일하게 이천십팔 년부터 학과형 라이프 사업에 선정되고 이어 이천이십 년에 단과 대학형으로 사업이 확대되는 성과를 이루었습니다. 올해 이천이십일 학년도부터는 미래인재융합대학의 금융융합경영학과를 신설하였으며 수시 전형을 통해 역대 최고의 지원율로 팔십팔 명의 신입생을 선발하였습니다. 뉴노멀의 시대에 세상에서 가장 값진 학위를 취득할 수 있는 성인 친화적 맞춤형 학습기관으로서 더 큰 성과를 이룰 수 있도록 총장인 저는 라이프 사업단과 함께 노력하겠습니다. 동덕여자대학교 라이프 사업단 화이팅!
네, 말씀 감사합니다. 다음은 기획처장님의 인사말이 있겠습니다.
우리 대학은 이천십구 년부터 대학의 평생교육체제 지원 사업을 토대로 미래인재융합대학의 성공적 정착과 발전을 위해 노력해왔습니다. 오늘은 미래인재융합대학과 라이프 사업단이 함께 추진해온 이천이십 년의 사업 성과를 발표하는 자리입니다. 코로나 등 여러 가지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불구하고 미래인재융합대학은 여러 가지 큰 성과를 성취할 수 있었습니다. 오늘 그 성과를 여러분들과 공유하고 그를 통해 미래인재융합대학의 현재와 미래를 가늠하는 소중한 자리가 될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그동안 대학의 평생교육체제 지원 사업을 위해 노력해 주신 미래인재융합대학의 구성원 여러분, 그리고 라이프 사업단 선생님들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하고 싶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말씀 감사합니다. 그럼 이어서 사업의 주요 내용 바로 보고드리겠습니다. 이차 년도에 해당하는 이번 이천이십 년도의 주요 내용을 보고드립니다. 먼저 평생교육체제 운영 모델의 개선입니다. 기존 세무회계학과 중심의 학과형에서 단과대학형으로 전환함으로써 사업 규모를 확대했습니다. 이에 따라 금융융합경영학과, 세무회계학과로 구성된 미래인재융합대학을 신설해 재직자 특별전형으로 총 여든여덟 명을 선발하게 됐는데요. 지난 이천이십일 학년도 수시전형에서 역대 최고 지원율을 보인 바 있습니다. 다음은 사업 추진을 통한 정량적 성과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핵심 성과 지표부터 먼저 보실까요? 신입생 충원율, 중도 탈락률, 재직자 재직 유지율 모두 목표값을 충족했습니다. 또한 개별 지표인 전임교원 이천이십 학년도 이 학기 세 명에서 이천이십일 학년도 일 학기 열다섯 명, 학습자 수요를 고려한 교육과정 개발은 열네 강좌로 초과 달성했으며 자율성과 지표인 학습자 만족도, 사 년 내 졸업률, 전공 관련 자격증 취득면에서도 목표치를 만족시킨 성공적인 한 해였습니다. 이번엔 라이프 사업단, 성인학습지원센터, 학생성공지원센터의 운영 실적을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라이프 사업단의 운영 실적입니다. 일 차 년도에 이어 꾸준히 대외 네트워크를 구축해 마이스터고 한 개교, 가족기업협의체 여덟 개, 지역사업연계협의체 두 개, 학과 교육과정 관련 기업협의체 두 개로 총 열세 개의 엠오유 체결을 양적, 질적 확대 성과를 갖게 됐습니다. 그리고 첨단 전용 강의실, 인문관 일 층 라이프 러닝 라운지 구축으로 성인 학습자의 교육 환경뿐만 아니라 교수자, 교내 구성원들의 업무 환경 개선에 이바지해왔고, 라이프 사업 홍보단 동행 서포터즈를 운영해 사업의 인지도를 확산시키고 있습니다. 또한 입학 키트를 지원하고 장학금을 지급하는 등의 지원 활동도 이어가고 있습니다.
다음은 성인학습지원센터의 운영 실적입니다. 성인학습자 친화적 교육 환경을 만들기 위해 성인학습자 이력관리 시스템을 구축하고 전공 일곱 과목, 교양 일곱 과목의 강좌 개발을 추가 지원했으며 기초학력을 증진하고자 신입생들의 기초학력 진단 및 비교과 프로그램을 개발하고 재학생을 대상으로 경제 관련 특강 프로그램도 운영했습니다. 또한 학사제도를 유연하게 하기 위해 학습 경험 인정제, 국가자격증 등에 대한 학점 인정제, K-MOOC 학점 인정제, 다전공제 등을 도입하기 위한 연구를 계속해왔으며 교육의 질 제고를 위해 교육혁신원에서 주관한 교육과정 인증을 실시, 적절성을 인증받았고 비대면 강좌의 질관리 테스트를 개발하고 활용 중입니다. 이와 동시에 심리검사, 상담을 실시하는 마음 건강관리 프로그램으로 학습자들이 보다 건강하게 학습 생활을 할 수 있도록 돕고 있습니다. 이외에도 성인학습자 친화형 교수법을 위해서 blended learning, micro learning 등의 다양한 교수법 워크숍 역시 운영 중에 있습니다. 이번엔 학생 성공지원센터의 운영 실적 보겠습니다. 먼저 동아리 활동을 위한 지원을 확대했습니다. 올해 총 열한 개 동아리에 스물아홉 명을 지원했고 세무동아리, 회계동아리, 금융동아리로 이루어진 신입생 동아리 운영을 시작했습니다. 또한 성공적인 커리어를 위해 자격증 응시료를 지원하고 커리어 개발 지원 프로그램을 개발하고 나아가 재학생 멘토링을 운영했으며 동문 네트워크를 구축하기 위한 졸업생 mailing 서비스를 시작했습니다. 마지막으로 미래인재융합대학 교육과정 연구 및 개발을 알아볼까요? 보시는 바와 같이 미래인재융합대학 일 학년의 공통교육과정을 개발했고요. 전공 간 융복합 활성을 위해 금융융합학과와 세무회계학과의 code sharing 전공 과목을 설정했으며 사회 및 학생 수요를 반영한 전공 교육 과목을 개발했습니다. 돌아보니 LIFE 사업 이 차년도 역시 치열하고 바쁘게 달린 한 해였네요. 다음은 이천이십일 년 학습수기 우수 사례입니다. 우수 사례 두 분을 만나봤는데요. 수상자분들의 이야기를 함께 들어보겠습니다.
고졸로 지금 있다 보니까 뭔가 업무에 있어서 고졸과 대졸의 업무가 나뉘어 있기도 하고 어, 승진 프로세스나 이런 것도 다르기 때문에 학위 취득을 하고 좀 더 딥한 업무를 배우고 싶어서 예, 학업을 하기로 결정했습니다.
그리고 동덕여대만 이제 세무회계학과라는 그런 전공이 되게 특화되어 있다고 생각해서 아, 동덕여대가 진짜 메리트가 있구나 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어, 저희가 지금 blended learning 수업이라고 온라인이랑 오프라인을 병행하는 수업이 있습니다. 그 수업이 이제 온라인으로는 이론 수업 위주로 하고 오프라인 수업에서는 교수님께 질문하거나 아니면 토론하는 시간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런 시간도 절약할 수 있고 또 오프라인에서도 교수님을 만날 수 있어서 뭔가 소통도 잘 원활하게 할 수 있는 그런 교육 방식이 있어서 재직자 전형 학생들한테 더 효율적인 방식인 것 같습니다.
직장에서는 늘 제가 막내예요. 그래서 제 나이 또래 분들이 사실 많이 없어서 다 너무 선배고 다 나이가 너무 많으시니까 사실 좀 통하는 게 좀 부족한 때가 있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 대학교를 이제 오니까 우리 같이 다 직장 다니고 있으면서 학교를 다니는 친구들이니까 통하는 게 너무 많은 거예요. 회사에서 얘기하는 그런 소재? 그런 게 조금 달라지니까 또 되게 재미있게 느껴졌던 것 같아요. 근데 지금 제가 하는 업무가 좀 비슷해요. 그래서 제가 지금 세무회계학과에 들어왔으니까 세무회계나 뭐 재무회계 이런 세법 관련한 그런 저만의 전공을 좀 살릴 수 있는 곳으로 이직을 하고 싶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어요.
진학을 하고 나서 뭔가 더 넓은 세상을 본 것 같아요. 그래서 세무사라는 뭔가 전문 자격증 취득하는 목표를 또 세우게 되었습니다.
학생들이 좀 더 다양한 강의를 접할 수 있도록 교육과정의 폭을 넓혀주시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그리고 미래인재융합대학이 널리 알려졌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저희가 라이프 사업단에서 많이 지원을 받고 있는데요. 자격증 시험 볼 때 자격증 응시료를 지원을 해줘서 어, 부담 없이 자격증 시험에 응시할 수 있고 또 멘토, 멘티 활동 프로그램이 있어요. 그래서 선후배 간에 이렇게 소통할 수 있는 창구가 되기도 하고 또 심리 상담이나 진로 상담을 지원받고 있어서 후에 이직이라든지 아니면 다른 뭔가 진로를 탐색할 수 있는 데 많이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이 제도가 있었기 때문에 제가 어린 나이에 경력도 많이 쌓고 또 학위 취득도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라이프 사업단은 저에게 있어서 활력소라고 생각이 들어요. 어, 제가 더 많은 것을 할 수 있게 좀 도와주고 제 에너지를 더 뽐낼 수 있도록 밀어주는 그런 역할을 해주는 것 같습니다.
이제 동덕여대 라이프 사업 이 차년도 성과 공유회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원 사업의 발전을 위해 힘써주고 계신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드리며 저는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